55세 때 진단을 받았어요. 그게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고요. 높을 때는 많이 나갈 때는 280 정도 나갔었어요. 너무 그냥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마른 하루에 날벼락이지 나에게 이런 당뇨라는 것은 생각도 못한 거거든요.
지금 괜찮은 거야?
아유, 그럼 지금 운동도 하고 식이요법도 하고 아주 몸을 관리를 많이 좀 했지.
어쩐지 건강하게 보인다.
아니, 너는 아픈 데 없어?
왜 안 아파? 안 아픈 데가 어딨어? <laughs>
아이고, 그러면 나 따라 한번 해봐. 한번.
여기까지 와서 운동이야.
아, 여기서 운동하지 어디서 운동해?
그래,
또 직접
<laughs>
와,
운동을 알려주시려나 보네요.
자, 내려가면서
운동을.
어허.
왼발 뭉치고 내리면서 같이 동시에. 응. 아, 내려갈 때 무릎 탁 치고 박수, 탁 치고 박수. 내가 이걸로 살도 빼고 당뇨 관리한 거잖아.
빛깔도 예쁘고 맛도 좋고.
응. 짠!
자, 그래, 살자.
화이팅! 우리 100세까지 살자.
<laughs>
세 분 우정 아주 부럽습니다.
응. 혈당 체크 좀 해볼까?
예, 역시 체크하시고.
아우, 정상이네, 그래도.
오,
자기가 스스로
멋지다.
야, 정상이시네요.
만들어 가야 돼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양 조절하고 먹고 저가는 게 좋아지더라고요. 또 몸에 좋다 하면 운동도 하고.
열심히 하셨구나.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 가야 돼요.
어?
무게중심을 이쪽으로 갔다가,
아, 약간 운동 같기도 하고.
네. 아, 하여튼 몸을 잠시도 가만두질 않으시네.
이야, 진짜 노력파시다.
저는 청소를 해도 운동하면서 청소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하시네.
삶으면 혈당을 올린다 그랬어. 루피니빈을 이렇게 섞어 먹고 있습니다.
이야.
빈이니까 불렸다가, 콩이니까. 그다음에 갈아주시는구나.
숙주나 양배추 다른 재료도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있는 채소 그냥 넣어주면 되죠. 다져서.
그러면 간단하네요, 그죠?
이야.
그러게.
예.
네.
제가 당뇨 때문에 밀가루를 끊었다 보니까 전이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루피니 빈전을 해 먹고 있어요.
야, 진짜 맛있겠다.
이야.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이야, 이쁘다.
어머, 너무 이쁘다.
너무 잘 됐다. 벌써 왔나 봐. 일찍 왔어.
누구시죠?
얼른 와, 일찍 왔어.
아이고,
응.
아유, 맛있는 거 해놓는다기에.
아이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해준다고 그랬잖아.
아, 루피니 빈 하나로 밥상이 뚝딱 완성됐습니다.
아우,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장만 아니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당뇨에는 식단이 중요하잖아. 이렇게 야채부터 먼저 먹어야 돼.
저걸 해느라고 고생하셨네.
전 한번 먹어봐.
맛있게들 드시네요.
나가 이가 없는데도 좋네.
내가 먹여줄 거니까 밥에 넣어 먹어봐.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도 이게 하나 좀 달라고 하려겠더니.
응, 알았어, 줄게.
<laughs>
응. 특별히 너니까 해준 거야. 다른 사람 아무도 안 해줘.
고맙습니다. 감사하네요. <laughs>
아무래도 옛날보다는 피곤을 덜 느끼고 마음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고 항상 즐겁게 생각하고 뭐 우울하게 생각해봐야 뭐 인생이 주어진 거는 한계가 있는 건데 사는 동안까지는 어떻게 즐겁게 살고 보람있게 살라고 행복하게 살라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저렇게 철저하게 관리해야지만 혈당 조절이 되는구나. 이런 거를 새삼 느꼈습니다. 만나서 직접 여쭤보고 싶습니다. 김봉애 씨 어디 계십니까? 어머, 세상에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아니, 지금은 뭐 너무 건강해 보이시는데 쓰러져서 응급실에 가신 적도 있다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서 어지러운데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실려갔다가 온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너무 고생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당뇨 관리를 철저하게 시작하시게 된 거네요.
네, 당뇨도 당뇨지만 합병증이 너무 무섭고 제가 아파서 가족들이 저를 간병하는 게 상상만 해도 너무 싫더라고요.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고생하는 게 싫어서 이를 악물고 관리를 시작했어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뭐 운동 뭐 여러 가지 뭐 다 좋은데 그중에서 식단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전에는 밀가루를 너무 좋아해서 별명이 빵순이었었어요. <laughs> 그런데 당뇨 진단 받고 나서 저는 빵을 딱 끊고 지금도 빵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야. 대단하시네.
그리고 이제 채소랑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바꿨어요. 확실히 식단을 바꾸고 나니까 혈당이 조절이 잘 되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박진주 씨께서 특히 궁금한 게 많을 것 같거든요.
아까 식사하시는 걸 보니까 채소를 먼저 드시더라고요. 이유가 있나요?
채소로 먼저 배를 채우면 밥을 덜 먹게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채소를 먼저 드시게 되면 포만감으로 밥을 덜 드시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식물성 섬유소의 작용으로 소장에서 당의 흡수가 느려져서 혈당치가 급격히 높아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 당뇨병 협회 저널에서 발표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뇨를 앓고 있는 101명을 대상으로 채소 먼저 섭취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나누어 비교해 보았을 때 탄수화물 섭취하시기 전에 채소를 먼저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이 더 잘 조절되었다고 합니다.
아.